세 가지 색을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거야. 그럼 세 가지 색을 간다는 얘기는 야, B하고 D하고 같은 색 칠하고 A하고 C하고 다른 색 칠해. 이 얘기야.
네.
그 다음에 네 가지 색을 갈 거야. 그러면 뭐야? 이제 B하고 D하고 다른 색을 칠하면 되지.
네.
이렇게 해서 개수를 따져주면 돼. 됐지? 이 개수 따지는 건 좀 이따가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지치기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가지치기 말고 뭐라고 하냐면 교란순열이라고 얘기해.
네.
그러니까 이 교란순열은 뭐냐면은 니네가 이런 거 있었어. 야, 4명의 손님이 왔어. 근데 옷걸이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개씩 있어. 근데 요 옷걸이에는 모자를 걸을 거야. 여기에는 외투를 걸을 거야. 근데 같은 손님 모자 밑에 같은 손님 그 코트가 안 오게끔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 이게 교란순열이야.
그럼 다시 해주세요.
자, A라는 사람의 모자가 왔어.
네.
그럼 요 밑에는 A라는 사람의 코트를 못 걸어.
네.
그러면 여기가 B 아니면 C 아니면 D라는 사람의 코트를 걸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내가 했어. B라는 사람 모자야. 그럼 여기는 A가 못 들어오겠지.
그러면
그러면은 올 수 있는 게 뭐야? 아, B가 못 들어오니까 여기 A가 오거나 C가 오거나 D가 오겠지. 그치? 그 다음에 C가 왔어. 그러면 여기 뭐야? D를 걸고 여기가 D가 왔으면은 여기가 C가 오면 되겠지.
아,
같은 것이 못 있게끔 만드는 거. 오케이?
아, 네.
자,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외우시는 게 더 빨라. 원래는 가지치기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 근데 이 가지치기 하는 것도 시간이 없어. 그래서 외우시는 게 더 빨라요. 기억이 안 나, 이제. 자, 세 가지가 있어. 세 개짜리. 세 개짜리가 몇 종류가 생기냐면 두 종류가 생겨. 무슨 얘기냐면, 자, A, B, C가 있지? 그럼 그 밑에 뭘 까냐면 B 아니면 C를 깔 거야. 그래서 세 종류, 두 종류? 아닌데, 네 종류가 생겨. 자, 그러면은 여기에 깔 수 있는 게 A지. 아, 여기에 깔 수 있는 거는 C지.
네.
그 다음에 A지.
네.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A, B지. 그치? 그래서 두 종류 맞네.
음,
됐지? 자, 네 개짜리는 아홉 종류야.
무조건. 5개짜리는, 맨날 5개짜리는 그래놓고 헷갈려. 5개짜리는 44개야.
그냥 일일이 못 구해버리겠네.
일일이 구하기 힘들어. 솔직히.
외워야겠네.
이거 외우시는 게 더 빨라. 야, 이거 어떻게 구해? 거기 옆에 봐봐. 295쪽에 8-2번 봐봐. 자, 8-2번 보면은 1, 2, 3, 4, 5를 일렬로 나열했을 때 i번째 숫자를 AI라고 한다.
8-2.
그런데 AI, A1 빼기 1, A2 빼기 2, A2, A3 빼기 3, A4 빼기 4, A5 빼기 5. 자, 이것이 0 되지 말래. 그럼 A1에는 뭐가 보다?
1이 5다.
1이 못 와. A2에는 2가 못 오고, A3는 3이 못 오고, A4는 4가 못 오고, A5는 5가 못 와. 그게 교란 순열이라고. 근데 그거를 가지치기로 한다고 해봐. 44개가 나오는데 이거 언제 할 거야? 못한단 말이야. 됐어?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순열이라는 개념을 이제 보여줬지. 자, 순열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순열이라는 것이
다음 단원이죠, 이거 순열이.
순서대로 나열한다라는 얘기야.
한자로 풀면 그렇게 되네.
그치? 그러면은, 자, A, B 나열하는 거하고 B, A가 나열된 거는 같아, 틀려?
네?
A, B가 나열된 거하고 B, A가 나열된 거
다르지 않을까요?
다른 거야. 됐어? 이거를 우리가 중학교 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반장 하나 꽂고 부반장 하나 꽂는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됐어? 그럼 순열에서 자, n개 중에서 n개 모두 나열을 하는 것을 우리는 n 팩토리얼이라고 얘기한다.
부정. 네.
맞지? 어디서?
많이 쓰는 글자죠.
함수에서 봤잖아. 씨. 함수에 정의할 때.
아, 네, 그것도.
아, 1대1 대응. 그치?
1대1 대응각.
1대1 대응. 자, 그러면은, 자, 0 팩토리얼은 얼마일까?
0 팩토리얼이면은 1이지 않을까요?
그치, 1이지. 왜? 0개를 나열하는 거야. 그치?
네. 저것도 인터넷에서 봤었는데.
1, 1 팩토리얼은 얼마일까, 그러면?
저것도 1이죠.
1이지. 자, 그거 생각해야 돼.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선생님, n개 중에 n개 모두 다 나열하는 것만 있나요? 아니야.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 나열을 하는 경우가 있어.
그거를 우리는 n permutation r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저것도 아, 그 오래전에 네.
함수에서 했어. 그치? 함수에서 했는데, 자, 이 뜻은 무슨 이야기냐? 자, n 곱하기.
아, 그래서 뽑는 개수만큼 뽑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뭐야? r개가 되게끔 바꾼다 그랬지. 그래서 5 permutation 2다.
아.
그러면은 5 곱하기 4.
아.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런데 그럼 이 뜻을 선생님 이렇게 표현해요? 아니야. 너를 n factorial이라고 할 거고 이 뒤로 빠진 게 뭐냐면은 n-r factorial이라고 할 거야.
네. 아, 저 뭐지? P 저게 저랑 같다고요?
그치, 그치. 그래서 아까 5 permutation 2가 선생님 5 곱하기 4라면서요. 그치?
네.
자, 봐봐. 이걸로 표현한다. 5, 4, 3, 2, 1이지.
네.
그런데 5 빼기 2, 3, 2, 1 빼버린대. 나눠버려.
아, 저 수식이 저기서 나온 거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네.
자, 그거를 가지고 얘기해준다.
저 중학교 때, 중학교 거 할 때 저렇게 해서 가르쳐갖고 저렇게 풀었거든요.
그치, 그치.
근데 저렇게 줄여진 거였구나.
이제 알겠지?
네.
자, 7단원 설명 끝.
어, 벌써요? 근데.